유월 십일의 탄생화, 수염패랭이꽃.
싱그러운 초여름의 햇살 아래 피어나는 수염패랭이꽃은 독특한 모양과 화려한 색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꽃입니다. 수염패랭이꽃은 그 외형만큼이나 강렬한 의협심과 숨겨진 아름다움을 상징하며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문화권에서 용기와 정의, 희생을 상징하는 꽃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수염패랭이꽃은 그 이름처럼 꽃잎 끝에 뾰족한 톱니 모양의 수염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외형은 강인함과 용맹함을 상징하며 의협심이라는 꽃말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수염패랭이꽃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고 불의에 맞서 싸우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꽃입니다.
수염패랭이꽃에는 슬픈 사랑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아름다운 처녀와 용감한 청년이 서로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청년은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고, 처녀는 청년의 무사 귀환을 기도하며 매일 산에 올라 꽃을 꺾어 바쳤습니다. 어느 날 처녀는 산에서 호랑이를 만나 위기에 처했지만 용감하게 호랑이와 싸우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청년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지만 처녀의 죽음을 알고 슬픔에 잠겼습니다. 청년은 처녀가 꽃을 꺾던 자리에 갔고, 그곳에는 처녀의 피로 물든 아름다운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청년은 그 꽃을 수염패랭이꽃이라 이름 짓고 처녀의 용감한 정신을 기렸다고 합니다.
수염패랭이꽃은 문화와 지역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용기와 정의. 수염패랭이꽃은 불의에 맞서 싸우는 용기와 정의를 상징하며 영웅이나 전사에게 바치는 꽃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희생과 헌신. 수염패랭이꽃은 타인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숭고한 정신을 상징하며 추모의 의미를 담아 묘지에 심기도 합니다. 숨겨진 아름다움. 수염패랭이꽃은 화려한 색상과 독특한 모양으로 눈길을 끌지만 그 안에는 섬세하고 여린 아름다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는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사랑의 고백. 수염패랭이꽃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꽃으로도 사용됩니다. 특히 짝사랑하는 사람에게 용기를 내어 고백할 때 선물하기 좋습니다.
유월 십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수염패랭이꽃의 꽃말처럼 의협심이 강하고 정의로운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술적인 감각과 풍부한 감성을 가지고 있으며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는 데 앞장서는 따뜻한 마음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서툴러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수염패랭이꽃은 이들에게 자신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진심을 표현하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꽃입니다.
수염패랭이꽃은 화단이나 화분에 심어 관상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꽃꽂이나 부케로 활용하여 공간을 아름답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수염패랭이꽃은 꽃잎을 말려 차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기도 합니다. 유월 십일 수염패랭이꽃 탄생화를 통해 의협심과 용기, 숨겨진 아름다움의 의미를 되새기며 특별한 하루를 보내는 것은 어떨까요?